여러분들은 결국엔 어떻게 우리 경력경쟁 시험, 구급 경력경쟁 고졸 시험을 잘 볼 거냐, 그게 이제 중요한데, 아까도 말씀드린 그 첫걸음은 기출문제입니다. 그래서 저희 지금 학원에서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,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이게 시-, 그죠? 오픈이 될 텐데, 이 오픈되는 저희 이제 학원의 커리큘럼이 올해는 이제 저희가 상반기가 아니라 이제 하반기부터 이제 그죠? 이 오픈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일 중요한 이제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본 이론 문제풀이 기출 해설과 이제 핵심 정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요거는 이제 저희가 아직 시간이 좀 부족해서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이렇게 원래 우리 계획했던 커리큘럼대로 이제 우리가 강의가 오픈이 될 텐데, 올해는 이제 우리 이제 하반기죠. 하반기에 일단은 기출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기출 해설에, 해설에 대한 요 이제 강의를, 동영상 강의를 오픈을 할 거고요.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부족한 부분들이 파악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요 핵심 정리, 요거는 이제 기본 이론보다는 좀 컴팩트한 강의이기 때문에 핵심만 딱 요약해서 강의를 할 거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발견되면 바로 이제 그 핵심 정리를 통해서 그 부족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커버하면 됩니다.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강의를 좀, 그죠? 오픈할 거고, 요게 이제 내년이 가면 이제 우리가 기본적인 네, 그죠? 어떠한 과목으로, 네 과목으로 이제 이렇게 쭉 일반적인 커리큘럼을 따라서 이제 강의가 오픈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는 학생들은 많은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기대를 좀 해주셔도 될 겁니다. 같-, 같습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가, 음, 앞으로 오픈될 예정입니다. 자, 오늘 저하고 뭐 간단하게 저희 지금 시험에 대해서 좀 제가 소개 영상을 좀 찍어봤는데 여러분들 뭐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그 외의 것들은 저희가 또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기출 해설이라든지 그 핵심 정리 이런 강의들 통해서 또 제가 틈나는 대로 또 시험 정보라든지 뭐 공부에 대한 뭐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하고 이제 계속 소통하면서 뭐 시험 뭐 수업 중간에도 제가 이제 이거 좀 얘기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언제든지 여러분한테 소개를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러분들 뭐 오늘 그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고 일을 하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